오백만 원으로 시작해 십 년 만에 천백억을 번 트레이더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돈을 잃습니다. 매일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면서 주식시장에 뛰어들지만 통계에 따르면 개인 투자자의 약 구십 퍼센트가 장기적으로 돈을 잃고요. 이익을 내는 십 퍼센트 중에서도 진정한 부를 창출하는 사람은 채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과거와 달리 이제는 같은 차트를 보고 같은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데 왜 대부분은 실패하고 소수만 성공할까요? 주식시장은 정말 소수의 엘리트들만을 위한 게임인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무언가를 놓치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우리는 답을 찾기 위해 오늘 한 사람의 여정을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바로 오백만 원으로 천백억을 만든 스웨덴 출신의 트레이더 크리스티안 쿨라마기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은 쿨라매기와 트레이딩 유튜버가 대화한 칠십오 분짜리 영어로 된 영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 중에서 중요한 부분을 발췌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린 것이고요. 더 상세한 내용은 제가 이 영상을 요약해서 초보자들도 편하게 읽을 수 있도록 전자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전자책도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한테 받아가는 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쿨라매기의 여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천십 년대 초반 그는 스웨덴의 생의학 전공 학생이었습니다. 학위를 중도 포기하고요. 보안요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모은 오천 달러로 트레이딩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다르지 않았어요. 에스엔에스에서 유명 트레이더를 따라하다가 순식간에 자금을 날리고 한 세네 번 깡통을 찼습니다. 이제 이쯤 되면 대부분 주식을 포기합니다. 포기하는데 쿨라매기 같은 경우에서는 매번 실패했을 때마다 왜 실패했는지 철저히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 트레이딩을 시작했을 때는 에스엔에스에서 활동하는 트레이더들을 따라서 데이 트레이딩을 무조건 해야 된다 생각했고, 그래서 트레이딩이란 곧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빠르게 사고 빠르게 팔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뭐 손절도 잘 모르고 자금을 얼마나 들어가야 되는지도 잘 모르고, 그래서 자금을 한 종목에 몰빵하는 투자를 계속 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고 실패할 때마다 매번 왜 실패했는지 철저하게 분석한 결과 오백만 원에서 천백억을 불리게 되는 세 가지 매매 공식을 깨닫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 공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매매 공식입니다. 바로 단타 말고 스윙인데요. 데이 트레이딩으로 이 년간의 시행착오 끝에 쿨라매기는 매매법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데이 트레이딩도 그래도 잘 되기도 했지만 항상 시장에 붙들려 있어야 되는 생활 방식이 지치게 만들었죠. 그래서 스윙 트레이딩으로 바꿨고요. 덕분에 모니터 앞에 붙어 있을 필요도 없고, 뭐 분봉상에서 호가의 움직임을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도 없고 큰 추세를 포착하는 매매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감정적 스트레스가 줄어들게 되고요. 이게 결과적으로 계좌의 폭발적인 성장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제시 리버모어 책에서 봤었나 윌리엄 오닐 책에서 봤었나 기억이 좀 가물한데요. 시골에 사는 노인이 있었는데요. 어, 산꼭대기에 살았다고 합니다. 신문을 보고 매매했는데, 근데 신문이 들어오는 게 일주일 전 자료들이 들어온다고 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노인은 막대한 수익을 거뒀다고 하는데요. 이 노인은 일봉을 보지 않고 주봉을 또는 이제 주 단위로 모든 것을 판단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큰 추세가 포착이 되면서 오히려 더 수익을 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갑자기 떠오른 이야기고요. 좀 더 얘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쿨라매기는 지난 백 년 동안 가장 큰 수익을 낸 수천 개의 주식을 연구했는데, 연구하면서 깨달은 게 계단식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더라입니다. 즉 역사적으로 큰 수익을 준 대시세 종목들을 살펴보니 대부분이 하루나 이틀 만에 큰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몇 주에서 몇 달에 걸쳐 계단식 상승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즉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오르고 그 다음에 잠시 조정을 거치고 옆으로 움직이다가 다시 오르고 그 다음에 또 쉬다가 다시 오르는 이런 형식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쿨라매기는 이거를 계단식 패턴이라고 불렀습니다. 첫 번째, 주가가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큰 폭을 오르고요. 그 다음에 일정 기간 동안 횡보하거나 소폭 조정을 보입니다. 그 다음 변동성이 줄어든 상태에서 에너지가 모입니다. 쉽게 차트를 보면 이렇게 상승하다가 횡보하다가 이렇게 변동성이 줄어든 상태에서 에너지가 여기로 모이죠. 그러다가 여기서 새로운 돌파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음, 대부분의 주도주가 이런 계단식 패턴으로 움직이더라. 이걸 이제 쿨라매기가 깨달은 것이죠. 실제로 쿨라매기가 캡처한 차트인데 그 부분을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때 보시면 이렇게 쭉 한 차례 상승이 나옵니다. 그러다가 옆으로 한번 기고요. 그 다음 이 구간을 재돌파하면서 상승이 나고요. 그 다음 옆으로 한번 기고 또 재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오는 이런 것들을 이제 계단식 상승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쿨라매기 매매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한 차례 상승이 나오고 잠시 횡보할 때 횡보하다가 이 횡보를 끝나고 강하게 돌파하는 순간 요때 이제 돌파 매매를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누구나 다 알고 굉장히 단순한 전략이죠. 이 패턴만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상승 삼각형, 수렴 삼각형 패턴 이후에 돌파하는 거죠. 이러한 단순한 패턴 가지고도 쿨라매기는 돈을 벌었다는 것인데요. 그러면 디테일하게 어떠한 기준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쿨라매기는 종목 선정을 할 때 일 개월, 그 다음에 삼 개월, 그 다음에 육 개월 이 기간 동안 가장 많이 상승한 주식의 일에서 이 퍼센트, 즉 가장 상위 종목을 스캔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쉽게 스캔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토스증권에 오시면은 여기 급상승이란 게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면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이 등락률 높은 순으로 이렇게 알려줘요. 높은 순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뭐 여기 있는 것들이 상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겠죠. 뭐 페이지가 뭐 여러 개 있는데 뭐 이러한 토스증권을 참고하셔도 되고요. 좀 더 전문적으로 참고하시려면은 키움증권에서 누적 등락률 상이라는 창에 있는데요. 뭐 이거를 기준으로 뭐 오늘에서 뭐 삼 개월 이전, 음, 삼 개월 이전으로 보면은 뭐 대충 이 정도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종목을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클릭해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누적 등락률 상위 창으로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코드 번호가 공일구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장 많이 상승한 뭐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내에서 이 기간 동안 가장 많이 상승한 주식의 일에서 이 퍼센트를 찾습니다. 뭐 방금 말씀드렸던 토스증권이나 아니면은 누적 등락률 상위창으로 여러분들이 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옆으로 횡보를 합니다. 이 횡보를 할 때 대체로 어떠한 패턴이 나오냐면은 뭐 이러한 깃발형 패턴이라든지 뭐 high tide flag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깃발형 패턴이 나오거나 아니면 삼각형 패턴, 뭐 수렴 삼각형이라든지 상승 삼각형이라든지 뭐 하락 삼각형, 주로 이런 것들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패턴이 나오다가 이러한 구간을 돌파할 때 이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매수를 할 때는 장이 열리고 나서 종목이 돌파 지점을 확실히 넘어설 때 어, 디테일한 분봉으로는 뭐 일 분봉, 오 분봉, 뭐 삼십 분봉, 육십 분봉에서 이렇게 캔들이 분봉상이 형성되면 이 고점을 재돌파할 때 쿨라매기는 매수를 한다고 합니다. 즉 돌파 시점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분봉상에서 뭐 일 분, 오 분, 그 다음에 삼십 분, 뭐 육십 분 이런 분봉상에서 돌파한 캔들의 고점을 돌파할 때 아니면 돌파하는 순간에 바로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대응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 손절은 어디서 하냐 이렇게 얘기하시겠죠. 손절은 들어간 자리에서 그날의 당일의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요. 그래서 만약에 가짜 돌파로 판병이 되면은 빠르게 손절하고 다시 기회가 오면 재진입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자리에서 아무런 의미 없는 구간에서 뇌동매매처럼 뭐 분봉상에서 돌파 나왔다고 이제 들어간 게 아니라 일봉상에서 확실한 패턴이 나왔을 때 그럴 때만 이제 돌파 매매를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흔히들 개인 투자자들이 하는 무지성 뇌동매매랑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단타 같은데 이게 어떻게 스윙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좀 다른 내용입니다. 왜 스윙인지 아실 텐데, 자, 종목이 상승 흐름을 타면 한 보통 한 삼에서 오 거래일 정도 내에서 상승이 나오면 먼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물량을 덜어냅니다. 익절을 하고 난 다음에 익절함과 동시에 손절은 본전가로 올려버려요. 자, 매수하고 올랐습니다. 오르고 난 다음에 이때 한 삼에서 오 거래일 내에서 올랐으면 일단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물량을 털어요. 털고 난 다음에 손절은 이렇게 본전가로 잡는다는 것이죠. 그럼 남은 물량은 어떻게 하냐? 여기서 중요한 게 십 일 이동평균선 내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이걸 이탈할 때 하는 건데, 이탈을 종가까지 확실하게 이탈할 때, 즉 장마감까지 확실하게 이탈할 때 매도하는 기준으로 삼는다고 합니다. 원래는 그냥 십 일, 이십 일 이동평균선 장중 이탈하면 바로 잘랐는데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놓치는 종목들이 엄청 많았대요. 그러다 보니까 종가까지 확실하게 이탈할 때를 기준으로 대응을 한다고 합니다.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내용 거의 똑같다 할 정도로 동일하게 사용한 트레이더가 있는데, 실전 투자 대회에 육관왕을 하고 월억 버는 슈퍼개미들의 떼돈 버는 매매법 이라고 제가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서 소개한 매매법과도 거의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한국이든 쿨라매기가 트레이딩하는 미국이든 똑같이 먹히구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런 매매를 해보시면 어때요? 단순히 차트로만 접근하면 가짜 돌파가 나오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쿨라매기는 기업의 실제 성장성, 뭐 이익의 증가, 그리고 성장하는 테마 이런 것들에 속한 것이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할 경우 이 돌파가 나오고 난 다음에 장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포지션 사이즈를 더 크게 잡고 더 오래 보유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쿨라매기가 직접 캡처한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일, 이 개월 동안 강하게 상승이 나왔죠. 당연히 이거는 뭐 한 칠십, 팔십 달러에서 한 백육십 달러까지, 백칠십 달러까지 올랐으니까 뭐 두 배는 거뜬히 넘죠. 자, 그리고 한 다음에 한 이 주 정도 횡보하는 과정 속에서 어때요 여러분들? 거의 뭐 수렴 삼각형 패턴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를 재돌파하는 구간대, 요때 이제 매매가 가능했던 구간이라고 우리가 어, 배울 수가 있습니다. 뭐 한국 시장에서는 유사한 예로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연달아서 이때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한 이 주 정도 횡보를 보이다가 그 다음에 다시 재돌파하면서 추가 상승이 나왔던 이 흐름과 어찌 보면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이 상승 기간이 뭐 일 개월도 채 안 된 기간이었지만 워낙 강하게 상승이 나와가지고 뭐 굉장히 뭐 이렇게 치면은 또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내가 해보니까 안 되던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공식입니다. 이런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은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와 생각 자체가 다른데요. 그게 바로 두 번째 공식, 승률 말고 손익비입니다. 놀랍게도 이 쿨라매기 같은 경우에서는 승률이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수준밖에 안 돼요. 즉 열 번 매매하면 세 번밖에 성공 안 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어떻게 천백억을 벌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인가, 이렇게 의문이 드실 겁니다. 바로 비밀은 손익비에 있습니다. 즉 적게 잃고 많이 벌기인데요. 보통 쿨라매기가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면은 손실 대비해 가지고 수익이 이십 배에서 삼십 배가 나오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즉 손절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인데 익절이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가 나올 때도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될 경우 일곱 번 손절했다고 쳐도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한 번 잘 먹으면 어때요? 모든 손실을 만회하고 다 수익으로 돌아서죠. 바로 이거를 쿨라매기가 노린 겁니다. 쿨라매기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리스크 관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한 번에 큰 손실이 나면은 모든 걸 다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쿨라매기는 매매할 때마다 최대 손실 금액을 정했고 한 종목당 계좌의 일에서 이 퍼센트 손실이 나지 않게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투자금이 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이면은 최대 손실금은 일에서 이십만 원까지만 나오도록 한 거죠. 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종목당 투입금을 보통 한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내로 잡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중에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을 투자했을 때 종목의 손절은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잡으면 어때요, 여러분들? 그래도 손실이 십만 원이죠. 이런 식으로 쿨라매기는 일에서 이 퍼센트 손실금을 제한시키는 원칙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절대 몰빵하지 않고 항상 현금을 잘 보유한 게 그가 제일 중요하게 지키는 원칙이고요. 그래서 이런 접근법 때문에 스스로를 홈런 트레이더라고 부릅니다. 높은 승률보다는 잠재력이 큰 상승 종목을 잡아내서 대박을 터뜨리는 거죠. 보통 승률이 좋다고 하면 어때요, 여러분들? 구십 퍼센트의 승률이라고 하면은 플러스 오 퍼센트 수익을 아홉 번 내다가 손절 안 하고 버티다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맞으면 어때요, 여러분들? 시장 안 좋아서 지수 안 좋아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맞을 수 있는 일이 비일비재하죠. 손절을 하지 않을 경우에서는. 이럴 경우에서는 승률이 아무리 구십 퍼센트라 할지라도 돈이 안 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트레이더들이 하나같이 강조하는 게 손익비입니다. 손실을 줄이면 줄일수록, 즉 항아리가 깨지지 않게 수익이 잘 담길게 손실을 줄이면 줄일수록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온다. 왜? 쿨라매기가 말했듯이 손익비가 높으면 뭐 한 종목으로도 뭐 다섯, 여섯 번의 손실을 모두 다 만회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하지만 이거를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따라하기가 심리적으로 많이 거슬릴 겁니다. 손절 자체가 힘들고 투자금이 줄어드는 걸 보면은 내 미래가 깎여가는 기분이 들기 때문에 당연한 마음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좀 달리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히려 승률을 높이려고 했을 때, 그래서 손절을 하지 않고 버팅길 때, 그럴 때 이제 투자금이 깎이고 미래가 정말 깎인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손익비를 지키는 매매를 하면은 손절이 정말 잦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뭐 한 번, 두 번, 뭐 세 번, 뭐 네 번, 다섯 번 연달아 만약에 손절을 했다고 쳐봅시다. 쿨라매기 매매 기준이라면 뭐 승률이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니까 뭐 다섯 번 넘게 손절한 일도 비일비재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멘탈이 나갑니다. 이게 안 먹히는 것인가 안 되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손익비 게임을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상기하고 이 손절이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우상향을 그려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좀 더 손익비를 지키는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전에 많은 트레이더들의 내용들도 다뤘는데 그들이 하나같이 강조하는 것은 손익비입니다. 손익비. 그것도 한 보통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 손절이면은 플러스 한 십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런 매매 구조를, 즉 손익비가 손절 대비 수익 비율이 이 내지 삼이 나오도록 하라고 하는 게 공통적인 의견이에요. 우리가 만약에 트레이딩으로 성공을 하고 싶다면 이러한 이제 성공한 트레이더들의 공통점을 우리가 따라가야 되지 않겠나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매매 공식은 시장에 집중하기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뉴스를 보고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보고 전문가 예측을 봅니다. 여기서 이제 많이 흔들리죠. 이걸 보고 이렇게 생각했다가 저렇게 생각했다가 하죠. 근데 하지만 쿨라매기는 이러한 소음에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아요. 시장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게 피상적인데 예를 들어서 이평선으로 치면은 현재 시장이 나스닥이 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우상향하는 시장인가 아니면 꺾여있는 시장인가, 실제로 쿨라매기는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시장을 판단합니다. 그리고 십일 선과 이십일 선 위로 오를 때, 거기 위에서 지수가 놀 때, 그럴 때 이제 주로 돌파 매매를 하죠. 그래서 내가 돌파 매매를 할 시장인가 아닌가를 이러한 이평선 두 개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쿨라매기가 말하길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 급락장 때, 이때 이후로 시장이 급반등할 때 나스닥 차트인데요. 많은 전문가들이 회의적인 입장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때 보시면은 지수가 십일 선, 이십일 선 위에 있고요. 이때 이제 쿨라매기가 돌파 매매를 한 시기고, 공교롭게도 이때 보시면은 테슬라 차트인데 테슬라 차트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이러한 패턴들이 만들어주고 돌파가 나왔을 때거든요. 이런 식으로 테슬라와 같이 주도주들이 강하게 움직이는 걸 보고 과감하게 진입하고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즉 남들이 뭐라고 하던 간에 내가 보는 기준으로 시장을 보고 소음을 무시하고 주도주들을 찾고 매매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쿨라매기 같은 경우에서는 좀 더 기술적인 포인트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사업적인 관점에서 본인이 보기에는 망할 것 같은 상품인데 시장이 그걸 좋아하고 그 다음에 차트 패턴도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이익도 내고 있다면 뭐 그거에 어찌됐든 본인의 타점에 온다면 그걸 매매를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좀 흥미로운 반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쿨라매기가 십 년 넘게 매매를 하는데도, 그리고 천백억을 넘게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완벽하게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다고 해요. 그게 무엇이냐? 첫 번째는 발매도입니다. 종목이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내면 심리적으로 흔들려서 더 오를 일이 없다고 생각하고 미리 매도를 해버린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십일 선, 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홀딩을 한다고 했는데 본인이 두려워서 조바심이 나서 발매도를 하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뇌동매매를 여전히 한다고 해요. 뇌동매매이기도 하고 뭐 잦은 매매이기도 한데요. 시장에서 매매할 게 딱히 없는데도 이 트레이딩 자체가 즐거워가지고 무리하게 진입하는 경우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작은 손실들이 쌓여서 뭐 전체 성과를 갉아먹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전히 발매도를 하고 여전히 뇌동매매를 하지만 천백억을 벌었다는 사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완벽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음, 백 퍼센트 완벽하게 모든 걸 뇌동도 안 하고 발매도도 안 하는 그런 완벽함을 가질 필요는 없고, 좀 부족하더라도 불완전할지라도 성공을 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근데 쿨라매기가 그냥 뭐 정신을 놓고 뭐 발매도 하고 뇌동매매를 하는 게 아니죠. 본인의 매매를 하고 잘했는지 못했는지 또 실패했다면 그걸 가지고 복귀를 끊임없이 계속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 쿨라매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뭘까요? 주식시장에서의 성공은 뭐 복잡한 기법, 뭐 복잡한 뭐 이론, 뭐 경제지표, 뭐 이런 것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뭐 특별한 정보 이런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원칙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뭐 손익비 원칙이라든지 쿨라매기처럼 백 년의 데이터를 살펴보고 돌파 자리에서 접근하는 이 원칙이라든지, 이 원칙을 단순하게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래서 십만 가지 발차기를 십 년 연습한 사람보다 한 가지 발차기를 십 년 연습한 사람이 더 무섭고 더 강하다고 해요. 즉 우리는 같은 돌파 매매를 할지라도 하나의 이 기준을 가지고 뭐 돌파 매매 중에서도 딱 하나의 패턴, 뭐 나는 수렴 삼각형 패턴 하나만 파겠다, 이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진득하게 파보는 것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단 우리가 시간 절약을 하기 위해서는 성공한 트레이더들이 활용한 기준을 보고 우리가 활용을 해나가면 시간 절약이 되겠죠. 뭐 이 얘기를 끝까지 듣더라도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돌파 매매를 해봤더니, 이 돌파 매매뿐만 아니라 뭐 눌림목 매매를 해봤더니, 뭐 어떠한 매매를 해봤더니 내가 하면 안 된다, 뭐 내가 해보니까 나락을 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가짜, 가짜라면 돌파라면 가짜 돌파도 많고 눌림목이라면 가짜 눌림목도 많습니다. 그래서 쿨라매기 또한 차트뿐만 아니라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실적과 재료를 꼼꼼하게 체크해야 된다고 했죠. 실제로 그는 이걸 에피소드 피벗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호실적이 나오거나, 뭐 즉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거나, 뭐 정부 규제가 완화되거나, 뭐 아니면 뭐 에프디에이 임상에서 뭐 호재가 발생하거나, 뭐 정치적으로 뭐 호재가 발생하거나, 예를 들어서 최근에 뭐 트럼프의 행보로 오히려 방산주들이 뛰는 이러한 이제 시대의 흐름 맥락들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에피소드 피벗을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그 중에서도 실적을 제일 좀 중요하게 생각했고요. 결국 가짜 돌파를, 가짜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에피소드, 즉 재료를 잘 체크해야 된다. 바로 이건데요. 한국 주식에서도 이 기준에 부합한다면, 이러한 뭐 재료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다면 잘 먹힌다는 겁니다. 뭐 간단한 예로 보면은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을 보면은 어때요? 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하죠. 그럼 여기서 뭐 돌파를 하든 눌림목을 하든 뭘 했든 간에, 뭐 단타를 하든 스윙을 하든 중장기를 하든 뭘 했든 간에 성공률이 높아지죠. 이건 뭐 실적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정치적으로도 방산에 대한 분위기도 늘어나고, 이런 차트 외적인 부분이 맞아떨어지 이렇게 지속적인 우상향이 나왔죠. 그래서 우리는 재료라는 것을 잘 체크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이 들 겁니다. 재료 중에서도 뭘 봐야 되지? 어떤 재료를 뜻하는 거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시대 중심주를 여러분들이 저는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뭐 챗지피티의 등장으로 뭐 에이아이 시대가 만들어져서 뭐 하드웨어 쪽에서는 뭐 반도체가 날아가고, 반도체 쪽에서도 에이치비엠이 이천이십삼 년, 뭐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날아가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시대 흐름이죠. 최근에 뭐 트럼프 발로 뭐 방산 조선이 날아가고, 즉 이러한 시대 중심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할 수 있다면 좀 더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테마, 재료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거를 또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시대 중심을 잡아주고 현재 시장에서 재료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잡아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상한선 무료 텔레그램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여기서 시장에서 꼭 체크해야 될 뭐 시대 흐름과 뭐 인사이트들을 이렇게 공유를 해드립니다. 뭐 최근 증시에서 어떠한 것들을 좀 주목해야 되는지, 뭐 미국이 빠지는 상황에서 뭐 유럽과 중국이 오르고 있을 때 거기에 덩달아 수혜가 될 건 무엇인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체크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시장에서 체크해야 될 인사이트들을 시대 흐름을 놓치지 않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쿨라매기 대담 영상에 대한 요약본을 전자책으로 공유드린다고 했는데요. 이 전자책 또한 제가 상한선 무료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오시면 나중에 여기 공지가 생길 겁니다. 들어오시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공지가 생길 건데 이 공지를 클릭하시면 제가 여기다가 파일을 올려둘 테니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외에 좀 더 상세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칠십오 분짜리 영어로 된 영상을 하나의 전자책으로 편하게 여러분들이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해당 전자책은 시간이 지나면 삭제가 될 수 있으니 얼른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